네, 안녕하세요. 캐리츠입니다. 오늘은요, 제가 이 사람을 힘들게 만들었는데, 여자로 만들었어요. 그럼 한번 천사 점토로 꾸며보겠습니다. 그래도 앉을 수 있어요. 음, 봐요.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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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합니다. 이렇게 놔둘 수가 있어요. 원래 떨어지는데 안 떨어져요. 네, 저렇게 안 떨어져요. 잠시만요. 네, 그럼 시작해보겠습니다. 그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이렇게 받침이 있기 때문에 여기 잘 앉았어요. 앉아있으라. 천사점토를 꺼내줍니다. 아, 아. 요따만큼 해주세요. 너무 큰가? 좀 넓게요. 천사점토는 제가 제일 아끼거든요. 아, 난 짧은 머리가 싫어. 긴 머리가 제일 좋아. <laughs> 긴 머리가 제일 좋아. 음. 요 정도만 해주세요. 어, 저기. 어머, 언제 떨어졌니? 아이. 자, 이거 뱃살이에요. 뻥이에요. 임신한 거. 뭐, 그렇게 꾸며도 돼요. 그냥, 뭐, 그냥 있는 거. 라든지. 그리고 물이 필요한데요. 물은 뭐가 필요하냐면, 안 떨어, 안, 붙, 안 떨어, 안 붙을 때 필요한 거일 거예요. 음, 그렇게 물은 피, 많이 필요 없고요.
한 요 정도만 해주세요. 잘 못 보셨다면 죄송합니다. 빨리 할게요. 자, 그리고 머리를 만들어 주시는데요. 머리는 좀 어려울, 쉬워요. 많이. 많이 쉬운데 따라할 수 있겠죠? 그리고 붓과 물도 있어야겠죠? 붓과 그 뭐지? 물감이 필요한데 가져올게요. 네. 물감을 짜주시는데요. 자, 그럼 머리를 만들어 볼까요? 아이고, 힘들다. 자, 만들어 볼게요. 어, <laughs> 죄송합니다.